네, 원테이블의 뜻은 want, W-A-N-T, 원하다라는 뜻으로 원하는 것을 모두 이룰 수 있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원테이블이라는 공간은 이제 2015년에 만들어진 공간이고, 그 이제 지역에서 이제 청소년들이 조금 방과 후에 좀 편하게 공부하고 놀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뜻을 모으신 이제 지역 소모임에서 이 공간을 이제 운영하고 만들게 되셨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3년째 운영을 하고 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그 성격이 유지는 되지만 거기에 이제 보태서 청년들이 이 공간을 운영을 하면서 마을 분들이랑 조금 호흡할 수 있는 공간으로, 소소한 골목문화제 같은 경우에 이제 원테이블이 매년 하던 이제 프로그램이기도 했지만 마을 안에 이제 어르신들이 자서전을 쓰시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바탕으로 그거를 낭독하시면서 이제 마을 분들과 함께 교감할 수 있고 음악을 들으실 수 있는 어떤 자리를 만들었었고요.
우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제3회 월간 낭독 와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직 생기지도 않은 아이를 남의 손에 맡길 방법부터 고민하고 있다는 사실에 죄책감이 몰려왔다.
내가 많이 도울게. 응? 기저귀도 갈고 분유도 먹이고 그리고 내복도 삼고 그럴게.
월간 낭독의 경우에는 함께 이제 책을 마을분들에게 조금 쉽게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극화를 시켜서 마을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뮤트가 음소거라는 뜻이어서, 예, 뮤트북이라 그래서 이 공간 자체가 그 뮤트북 데이를 하는 시간 동안은 아무 대화도 하실 수가 없고, 네, 소리도 무음으로 해주셔야 되는데 이제 잔잔한 음악만 나와서 조금 책을 읽으시면서 조금 자기를 조금 돌아보는 시간도 가지시고, 그리고 그거를 끝나고 나서는 이제 저희가 다 같이 모여서 오늘 어떤 책을 읽었었는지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는 프로그램이 뮤트북 데이 프로그램입니다. 공간이 화사해지니까 대체 쟤네 저기서 뭐하지? 이제 궁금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주변이 되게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들이 많으셔서 들어오시지는 못하고 바깥에서 계속 구경만 하시는 거예요. <laughs> 책도 팔고 안에 오셔서 차도 드시고 가셔도 된다.
근데 들어오시지는 않으시는데 마음을 조금씩 조금씩 보태주시더라고요. 여름에는 이제 밖에서 과일 같은 거 드시면은 이렇게 들어오시진 않고 손짓으로 나오라고 하시면 <laughs> 과일 나눠주시고, 폐지를 줍다가 되게 예쁜 화분 하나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비 오는 날 몰래 여기다 심어놓고 가신 거예요. 앞에 화단에다가 그냥 여기 예뻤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심고 간다고. 그래서 이 공간의 그 온도를 올리는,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가장 큰 그건 것 같아요. 그 원동력인 것 같아요.